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오늘 함께할 기부금 5,056명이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5100만 60, 5160만 2300원 기부하였습니다. 라고 했고, 제가 지금 기부금이 200원이 생겼어요. 쭉 보니까 빨리 이거를 이제 끝낼 수 있는, 모금이 이제 100%가 되면 마감이 되거든요. 마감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보니까 지금 현재 79% 희귀암 진단받은 여기 79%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다가 제 소중한 200원 기부하겠습니다. 보유금액 기부, 결제 기부도 가능하세요. 200원. 작지만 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부 후기도 수신할 수 있거든요.